현재 시간 4월 8일 09시 2분. 지금 여기 전남 장성 쿠팡 광주 1센터 지금 그래서 하차 완료하고 좀 쉬었다가 좀 콜을 보려고 했는데 마침 뭐 장성 바로 옆에서 콜이 하나 떠가지고 바로 이동하겠습니다. 여기서 약 8.1km 전북 익산 가는 건데 우선은 여기는 콜이 없어요. 원래 전남 이쪽은 광주 지금 떠 있는 거는 새벽 1시, 새벽 2시 쿠팡 간선밖에 지금 안 떠 있어 가지고 우선은 도망갈 수 있는 거는 최대한 뜨는 순간 붙잡고 도망가야 될 것 같습니다. 다행히 가깝고 다행히 키로당 1,000원 단가가 나오는 거라서 매우 만족스럽게 잡고 도망갑니다. <laughs> 이런 경우 잘 없는데 여기는 오신 분들 만나면 광주나 전라도 쪽은 약간 좀 단합이 좀 심해서 하여튼간 괜찮다, 뜬다 싶으면 자꾸 도망가는 게 최선이라 얘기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. 다들 참고하세요. 아닌 데도 있겠지만 그렇다고 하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조심해서 이동하겠습니다. 약 한 18km라서 10분, 15분 사이 정도 나올 것 같네요.
장성 방면 우회전입니다.
와서 도착을 해서 전화를 했는데 담당하시는 분이 전화를 안 받아서 입구에다가 억지로 후진해서 넣었더만 여기가 아니라고 하네요. 저기는 하차지네, 하차지. 상차는 무조건 정문으로 가야 된다고. 아이고, 왜 전화를 안 받으셔서 나를 힘들게 하나. 하여튼 도착은 했습니다.
대양 판지라는 곳에서 포장 용기 싣습니다. 완료했습니다. 아, 깔깔이 두셨는데 너무 가벼운데, 아, 조심해서 가야 될 것 같습니다. 현재 시각 9시 55분. 원래 10시 상차였는데 어떻게 빨리 왔고 빨리 해주셨고 서류까지 깔끔하게 마무리 다 했습니다. 근데 조심해서 가야 되지 않겠나 싶습니다. 익산까지 113km, 약 1시간 40분, 약 2시간, 점심시간 갔다 가면 점심시간 걸리겠는데요. 좀 조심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300m 앞 좌회전입니다.
오후 1시 20분. 아, 12시 전에 들어가긴 들어갔는데 점심시간에 딱 걸려가지고 점심시간 지나서 그래도 바로 하차를 해주셔가지고 빨리 하차하고 나갑니다. 아, 여기는 하림 상공장인데 아까 전에 거기는 들어가서 개근하고 나올 때도 개근해야지 경비실을 통과가 가능하네요.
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
<laughs> 참고하시기를.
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
지금은 여기서 전북 완주에서 충남 아산 가는 거, 아산 맞나? 아산 가는 거 지금 아산 아닌 것 같은데,
100m 앞 11시 방향입니다.
아닌 것 같은데 아산이 어디였지?
500m 앞 11시 방향 출구입니다.
이 구간은 급커브 구간입니다.
맞네. 충남 아산. 충남 아산 가는 거 하나 당착으로 잡았어요.
300m 앞에서 왼쪽 11시 방향입니다.
뭐 팔레트 여섯 팔레트라는데 아마 철 팔레트 같은데,
300m 앞 11시 방향 출구입니다.
여기서 22km 좀 후지다 보니까 30분 40분 정도 나오네요. 22km. 조심해서 완주까지 갔다가 싣고 당진까지 올라가겠습니다.
주의하십시오. 과속
상차는 완료했는데, 좀 불안한데 바 같은 건 더 묶어야 될 것 같은데, 더 꼼꼼하게 봐야 될 것 같아. 02, 뭐야, 오후 2시 30분. 아, 다 번개불에 콩고 묻듯이 진짜. 아니, 하차지 주소도 안 가놓고 나가라 이라고. 참 할 말이 없습니다. <laughs> 그래서 어떻게 어떻게 빨리 상차는 빨리 됐는데, 저 제품이 약간 바하고 다 묶긴 못 갔는데 좀 비리하긴 비리한데, 조심해 가야 되겠습니다. 자동차 부품회사고요.
좌회전입니다.
충남 아산 여기서 122km, 약 1시간 반에서 1시간 50분 정도 나올 것 같습니다.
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
아따 참 진짜 번개불에 콩고 묻듯이 부트부트 싣고 부트부트 나가래가지고, 아니 복잡하게 복잡하던데 뭐 주소 가르쳐 달래다가 혼나고 <laughs>
1km 앞 우회전입니다.
그렇습니다. 하여튼 조심히 가보겠습니다.
500m 앞에서 우회전입니다.
하차기 바빠서 카메라를 못 켰네요. 현재 시각은 4시, 오후 4시 53분. 너무 공장이 협소해가지고 도로에서 그냥 급하게 다 내렸어요. 내리고 급하게 또 다 차를 빼주고 나와야 돼가지고 좀 에라였습니다. 에라. 지금은 너무 동네가, 이거 사람, 이거는 일반 공단보다는 좀 주거 쪽이 가까워서 이거 차를 어디 세워둘 데가 없어가지고 우선 여기가 천안하고 가까워서 천안 쪽으로 살짝 움직였다가 좀 콜을 봐야 될 것 같아요. 지금 현재는 콜이 아무것도 없어요. 그래서 좀 조심스럽게 가서 지금 천안 쪽에서 좀 대기를 하다가 아니면 가는 길에 좀 차 세울 만한 데 있으면 차 세워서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아, 또 여기 뭐 공장이 왜 이렇게 열악해요.
8km 앞
현재 시간 4월 9일 01시 43분. 어제 충남 아산에 하차하고 콜을 못 잡아서 몸도 안 좋고 빙빙 돌다가 여기 쿠팡 목천 센터에 왔어요. 그냥 차 대기도 편하고 그래서 우선 한숨 자고, 와, 그래도 몸이 그러다가 이제 여기서 새벽에 일어나서 부산 가는 거, 여기서 부산 기장 가는 거 지금 하나 잡았습니다. 우선 저반 준비하고 상차 대기하겠습니다. 현재 시간 02시 28분. 들어온 지 1시간도 안 됐죠? 바로 출차합니다.
1km 앞에서 좌회전입니다.
현재 시간 02시 30분. 들어온 지 1시간도 안 돼서 가득 제품 실었습니다.
경로를 다시 탐색합니다.
충남 천안 목천 센터에서 부산 기장, 이게 무슨 센터고? 아, 부산 5센터네요. 아마 딴 사람이 가려고 했다가 제가 대타로 가는 것 같습니다. 부산까지 313km. 아따, 3시간 42분, 4시간
경로를 다시 탐색합니다.
쉬었다 하면은 4시간 반 정도 걸릴 것 같습니다. 조심해서 천천히 가도록 하겠습니다.
아, 현재 시간 06시 52분. 우선 기장역에 도착했습니다. 근데 사무 아무도 없노? 우선은 저 담당한테 전화해보고 주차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니, 주차한다. 하차하도록 하겠습니다.